자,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미리 봐. 그렇지. 지아야 또 이쪽 보고, 저기 보고. 그렇지. 또 왼쪽 보고. 밟아야지, 밟아야지, 밟아줘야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영차, 영차 이렇게 밟으시면 돼요. 멀리 보고. 세 바퀴. 영차, 영차. 길 찾아봐, 길 찾아봐. 언니 안 넘어지니까 언니 따라가면 돼. 영차, 네 바퀴. 왼발, 오른발. 계속 밟아, 계속 밟아. 너무 작아진다. 좀 키워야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다섯 바퀴. 멀리 와봐, 멀리 와봐. 그렇지, 그렇지. 멀리 와서 돌아. 왼쪽 보고. 여섯 바퀴. 제 멀리 와. 일곱 바퀴.
언니처럼 오른쪽이.
잘했어. 자전거도 잡아주고. 잘했어. 다 돌아봐. 이겨내야 돼, 지아야. 옆에 사람이 와도 다 피해간단 말이야, 다른 사람들이. 자, 다 피해간다고 믿어야 돼, 그걸. 자, 밟아. 꼭꼭 밟아. 꼭꼭 밟아, 지아야. 내 앞에 가는 사람 언제든 넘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타야 돼, 얘들아. 내 앞에 가는 사람 넘어지면 피해가야 돼. 승우야, 속도 조절해야 돼. 속도 조절. 막 빨리 가면 안 된다고요. 속도 조절. 미리 보고요. 지아야, 계속 밟아, 계속 밟아. 속도 조절하고 내 앞에 가는 사람 언제든 넘어질지도 몰라요. 피해갈 준비하고 타세요, 항상. 내 앞에 가는 사람 언제 넘어질지 몰라요. 피해갈 준비하세요. 내 앞에 가는 사람 언제 넘어질지 몰라요. 피해갈 준비하고 타세요. 피해갈 준비.
지우야 속도 조절. 지혜야 그렇지.
미리 보고, 미리 보고, 미리 보고. 밟아야지, 밟아야지. 계속 밟아주세요. 계속 밟아주세요. 밟아줘야 살아요. 밟아줘야, 밟아줘야 돼요. 밟아줘야 돼요. 어느 길로 갈까요? 어느 길? 길 찾아봐. 길 어느 길로야? 어느 길이야? 그렇지. 눈으로 보면 길이 보여요. 길 찾아요. 어느 길로 갈 거예요?
앞으로 밟으세요. 앞으로 지우리.
어느 길로 갈 거예요? 어느 길로 갈 거야? 길 찾아봐. 길 찾아봐. 길 찾아. 어느 길로 갈 건지 봐. 길 봐. 계속 눌러줘야 돼. 옳지, 옳지. 괜찮아. 다 안전하게 피해갔어. 잘했어.